안녕하세요. 뽄주TV 환주입니다. 자, 앞에 보신 영상처럼 아주 시원하게 뒤로 막 후진하는 백 더블 쿠션, 백 횡단이라고 많이 하는데, 네, 요걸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. 네, 아코디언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. 아코디언, 악기 있죠? 이렇게 아코디언. 주름이 막 이렇게 잡혀있죠, 바람주머니에. 네, 그런 식으로 공이 움직인다 해서 아코디언 시스템인데, 그걸 응용해서 백 더블 쿠션이 아주 잘 됩니다. 그래서 이걸 특별히 오늘 지도해 드릴 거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자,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배치를 그대로 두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당점은 일곱 시 반 당점입니다. 공을 십자로 긋고 대각선, 대각선 사십오 도 아래 쓰리 팁 여길 겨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. 샷은 대회전 돌리는 정도의 샷이면 됩니다. 자, 이 시스템은 뱅크샷에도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볼포스트일 때 잘 돼요. 그래서 지금 일 적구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세 칸이죠? 여기까지. 세 칸을 뒤로 갈 때는 수직으로 보내주면 됩니다. 그 당점으로. 그 정도를 맞출 수 있는 두께를 설정을 하셔야겠죠. 좀 얇은 두께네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굉장히 확률 좋게 움직여요. 각이 조금씩 촘촘해지면서 득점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세 칸, 수직, 영으로 봐야겠죠. 영. 이적구의 위치는 한 이 정도면 돼요. 저 정도에 있어도 됩니다. 촘촘하게 움직이니까 확률이 괜찮아요. 이게 먼저 맞지만 않으면요. 그래서 이렇게 확률이 좋은 공일 때 사용합니다. 그리고 이게 저쪽으로 돌리기가 어려울 때, 이거는 칠 수는 있지만 좀 넘쳐서 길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. 끌어야 돼요. 그래서 이 방법을 선택하는데, 아까는 세 칸이었지만 지금은 두 칸이죠. 두 칸은 아까 여기서 수직으로 쳤을 때 세 칸 갔어요. 근데 한 칸을 줄여서 두 칸 가려면 여기서 절반이 아니라 조금 더 이 점 오, 이 점 오만 앞에 쳐주면은 길이가 짧아지는 거죠. 예, 주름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여기가 수직이죠. 여기서 이 점 오, 요 정도를 쳐주는 거예요. 저 정도를.
이렇게. 자, 해보겠습니다. 나는 이 공을 쳐서 대회전을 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쳐주면 쓱 내려오죠. 자, 뭐 빨간 공은 도망가겠지. 으아차! 이렇게. 네, 여러 번을 왔다 갔다 했죠. 스트로크를 조금만 부드럽게 보내주면 더 많이 가고요. 좀 빠르게 진행하면 네, 촘촘해지면서 덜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 감각 조금만 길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냥 조금 빠른 속도로 대회전을 돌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아코디언 시스템은 여기서 출발해서 수직 자리에서 절반, 이 위치를 치면 출발한 자리에서 한 칸이 더 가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가 돼 있을 때 네, 이렇게 쳐주면 꽤 확률이 좋게 <laughs> 자, 조금 헷갈리시겠지만 아코디언 시스템을 한 칸 이동하는 걸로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. 뒤로 한 칸을 가려면 여기 수직 이 자리에서 반 칸을 앞에 쳐줘요. 이렇게 수구 출발해서. 그러면 땅, 땅, 땅 해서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긴 꽤 잘 돼요. 그리고 제자리도 잘 되고, 그런데 여기서 두 칸을 이동하는 거리는, 세 칸을 이동하는 거리는 잘 안 되고, 볼 퍼스트, 아까 보여드린 백, 더블 쿠션 이럴 때 잘 됩니다. 자, 요거 한번 해볼게요. 반칸 앞 저쪽 일곱 시 반 당점 큐가 약간 들립니다. 아, 진짜 잘 돼요. 요걸 알고 계시면 진짜 큰 도움이 되니까 잠깐씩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번에는 볼 퍼스트로 한 칸을 옆으로 갈 수 있는 걸 쳐볼게요. 이렇게. 자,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출발해서 이쪽으로 가죠. 아, 이 정도 되겠네요. 이 정도면은 여기를 칠 수 있어요. 수구 자리가. 이 정도에서는 어렵죠. 다른 걸 쳐야 되고, 이 정도에서는 다 다른 걸 쳐야 돼요. 이 정도. 자, 반칸 앞 이렇게 날려줍니다. 더 촘촘하려면 좀 더 빠른 스피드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제자리로 가는 건데요. 제자리는 어, 한 칸 앞을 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면 여기서 출발한다고 보면 여기를 치는 거랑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쪽으로 출발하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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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온다는 거죠. 다시 제자리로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수구가 여기서 출발하지만 일적구를 맞고 이쪽으로 갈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한 칸 기울기, 한 칸 기울기로 여기를 정도를 맞춰주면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출발한 자리, 이 라인으로 도착하는 거죠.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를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한 칸 기울기.
네. 잘 돼요. 아주. 여러분들 연습 한 번만 해보시면 어, 진짜 잘 된다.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. 자, 좀 이상하게 썼죠, 배치가. 제가 만들어 놨긴 했지만 다른 거 치기가 좀 애매합니다. 저쪽으로 봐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. 그죠? 그래서 한 칸 기울기만 알면 제자리로 온다는 걸 알면 칠 수 있습니다. 네. 진짜 잘 되네. 어? <laughs> 아, 너무 잘 되는데. <laughs> 이래요. 되게 잘 됩니다. 해보세요. 자, 지금 이렇게 배치가 있어도 그게 칠만해요. 이걸 이렇게 끌어서 참 돌리기도 좀 그렇죠. 여기 좋은 게 있어요. 횡단샷입니다. 여기서 상단 당점과 뭐 회전을 좀 추가해서 득점이 가능하지만 상단 당점을 주고 너무 강하게 쳤을 때는 내려가지 않고 계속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보내야 하는, 그리고 기울기가 좀 좁은, 기울기가 좀 좁은 횡단샷이나 더블 쿠션에서는 당점을 밑으로 내려주시면 앞으로 계속 전진할 수 있어요. 끝까지는 아니지만 많이. 그래서 이거 여기서도 가능합니다. 우선 두 칸 거리에 있어요. 확률이 되게 좋은 공이고요. 두 칸 거리는 자, 여기다가 가정하고 이렇게 반, 반, 반의 반. 이 정도 반의 반 여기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두 칸이 가요. 반 칸을 치면 한 칸이 가고 한 칸 앞을 치면 이렇게 치면 제자리로 가는 거예요. 자, 쳐보겠습니다. 너무 세게 쳐서 분리각이 이루어져서 뒤로 꺾이면 안 되니까 너무 빠르지 않은 샷으로 쳐주세요. 네. 아주 잘 갑니다. 제가 세 칸을 갈 수 있게 배치를 만들어 볼 텐데 만드는 과정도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삼에다가 놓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쳐서 세 칸을 갈 수가 있어요. 그쵸? 수직이니까. 근데 이쪽에서 이제 친다고 쳐요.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보냈어요. 그러면 세 칸이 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맞추기가 편하죠. <laughs> 이렇게 수직이면 되게 좋은데 만약 두 칸을 가야 돼요. 자, 두 칸을 가야 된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각재기가 어려워져요. 어? 두 칸은 좀 영 점 여기 이오 쳐야 되는데 맞죠? 수직이니까 두 칸. 이렇게 여기를 맞추, 여기서 출발하고 맞으면 공이 안 맞아요. 그럼 이렇게 갖다 놔야 되죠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재야 돼요. 이렇게 아니면 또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잴 수 있게.
여기 각 재는 걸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도움이 돼요. 키스가 나겠네. 잘못하면 이렇게 놓고 쳐보게. 그래서 이 공을 놓는 과정을 보는 것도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네. 그냥 제가 잘 친 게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됩니다. 이건 진짜. 자, 반복해서 여러 가지 각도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세 칸, 세 칸을 가야 돼요. 수직으로 칠 수 있어요. 좀 외우셨어요? 네. 수직으로 치면 세 칸 간다. 칠 수 있습니다. 이 배치는 지금 네 칸이 가야 돼요. 세 칸을 가도 조금만 더 가면 확률이 좋은 거라서 편하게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칠 수 있어요. 수-, 그죠? 수구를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. 거기에서 조금만 더 옆을 쳐도 되고요. 조금 느린 속도로 쳐줘도 된다는 거죠. 그럼 한 칸이 더 가요. 네, 아주 어렵지 않아요, 진짜로. 자, 다시 한번 아코디언 시스템 돌아왔어요. 장장장으로 해서 맞출 겁니다. 이 자리에 있으면 세 칸이기 때문에 아까 볼 퍼스트로 계속 연습한 것, 한 것처럼 수직으로 쳐주면 돼요. 수직. 자, 두 칸으로 이도 줄여볼게요. 두 칸을 이게 좁아졌잖아요. 그럼 좀 더 이쪽으로 쳐줘야 되겠죠. 똑같이 치면 좀 넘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반에 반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. 자, 한 칸으로 줄었어요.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치면 또 넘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반의 반이 아니라 반 이렇게 쳐주면 돼요. 자, 제자리예요. 이렇게 제자리다. 그러면 그때는 한 칸. 세 칸, 두 칸은 약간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. 스트로크가 조금만 달라도, 그리고 테이블 상태가 다 다르잖아요. 어디 가는 데마다. 그래서 조금 정확하지 않으니까 두세 칸, 이거는 볼 퍼스트, 볼 퍼스트로 더블 쿠션 칠 때 많이 쓰고요. 이렇게 진짜 이렇게, 이렇게 치고 싶다 그러면은 한 칸 내지 제자리 한 요 정도에서 잘 되니까 그렇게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수구를 옮기지 말고 목적구들을 옮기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한 칸을 치면 땅땅땅 해서 제자리로 오죠. 그런데 여기서 반 칸을 좀 줄여서 치면 한 칸이 가요. 그리고 거기에서 반을 치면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이렇게 가죠. 수직으로 치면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한 칸이 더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. <laughs> 볼 퍼스트일 때 아주 좋습니다. 볼 퍼스트, 야, 이건 진짜 잘 되죠. 그냥, 그냥 쳐도 돼요. 그냥 되잖아요.
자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구가 일적구에 가려서 이쪽으로 칠 수 없는 상황일 때, 그럴 때나 뭐 뒤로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 이렇게 시원한 샷으로 네, 확률 좋은 기준을 알려드렸으니까 요걸 잘 연습해 보시고 실전 게임에서도 꼭 득점하시기 바랍니다. 이 방법은 아코디언 시스템을 응용해서 한 거예요. 아코디언 시스템은 세 칸과 두 칸에선 좀 잘 안 된다. 그래서 저는 아예 안 씁니다. 그래서 촘촘할 때, 제자리나 한 칸일 때는 좀 괜찮아요. 그때 쓰시고, 이 방법은 한 칸이나 두 칸에서, 아, 한 칸에서 좀 제자리에서 조금 스트로크에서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두 칸과 세 칸 혹은 네 칸까지도 그때는 잘 되니까 이거 많이 사용하시고, 이쪽으로 칠 때도 잘 됐었죠. 네, 그죠? 뒤로 칠 때도 잘 됐고, 네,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십시오. 자, 오늘도 내일도 즐당하시고요. 네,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뽄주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